샬롬, 나에게 주신 특별한 약속 하나님의 이름 11번째 강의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오늘 살펴볼 하나님의 이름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여호와라고 하는 그런 이름입니다. 뜻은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구약 성경에서 가장 많이 등장하는데 총 6823번 등장합니다. 처음 등장하는 구절이 창세기 2장 4절 말씀입니다. 이것이 천지가 창조될 때에 하늘과 땅의 내력이니 여호와 하나님이 땅과 하늘을 만드시던 날에. 어떤 경우에는 하나님만 등장하기도 하고 어떤 경우에는 여호와만 등장하기도 하고 때로는 여호와 하나님 이렇게 등장하기도 하죠. 창세기 2장 4절에 처음으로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이 우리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미 살펴봤지만 여호와 이레는 여호와께서 준비하신다, 여호와 라파, 여호와께서 치료하신다, 여호와 니시, 여호와께서 승리하게 하신다 라고 할 때 그 여호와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이름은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는지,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이신데 좀 더 어떤 의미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계시하고 있는지 오늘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처음 이야기 나눴던 것처럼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하시는 그런 분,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스스로 존재하신다고 하는 그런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6장 3절에 보시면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전능하신 하나님, 그러면 우리가 창세기 공부할 때 엘 샤다이 이렇게 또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공부했죠. 또는 엘로이, 살펴보신 하나님, 지켜보신 하나님, 또는 엘 올람, 영원하신 하나님도 공부했고, 엘 엘리온, 가장 높으신 하나님, 이런 것도 같이 공부했는데, 그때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는 엘로힘으로 이렇게 등장하셨다면 오늘 출애굽기의 모세에게는, 그리고 출애굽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드디어 하나님께서 여호와라는 이름으로 그들에게 등장하고 계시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호와, 나의 이름은 여호와다 이렇게 계시해 주시는데 그 이름의 뜻은 출애굽기 3장 14절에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양을 치다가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내가 너를 선택해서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로 삼을 것이다. 내 백성을 이끌고 이 애굽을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가라고 말씀해 주실 때 모세가 당돌하게도 하나님 앞에 그렇게 질문을 드리게 됩니다. 하나님, 나를 하나님께서 선택해서 광야로 그리고 가나안 땅으로 가게 하실 때 사람들이 너를 보낸, 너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이름이 무엇이냐라고 하면 제가 뭐라고 대답하면 되겠습니까? 라고 할 때 하나님께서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고 하라. 스스로 있는 자. 그것이 바로 오늘 이제 출애굽기 6장에 나오는 이름을 여호와로 알려주시는 그런 장면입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이 이름의 뜻의 그 의미가 바로 여호와라는 그런 이름의 뜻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호와라는 단어는 영어로 말하면 to be라고 하는 단어의 어근에서 나왔는데, 이 to be라는 말은 스스로 있어서 있는 자, 스스로 있는 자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누가 만들거나 또 다른 어떤 창조의 작품이 아니라 하나님은 영원 전부터 스스로 존재하고 계시는 분, 모든 것은 원인이나 이유가 있어서 만들게 되고 누구의 작품으로 그것이 채워지게 되지만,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여호와라고 하는 우리가 고백하는 하나님은 영원 전부터 또 영원이라고 하는 그 시간의 끝까지도 존재하고 계시고 그 영원을 붙들고 계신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여호와라는 이름은 존재하다, 존재하게 되다라는 의미로서 여호와 하나님은 시작과 끝을 헤아릴 수 없는 영원하신 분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여호와라는 이름의 뜻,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이 어떤 분이신지를 보여주시는 것이죠. 나는 스스로 있는 자, 사람이 만들거나 고안해내거나 창조해낸 것이 아니라 나는 영원 전부터 영원 후까지 우주의 시간과 나이를 헤아릴 수 없는 우주의 기원조차도 그 시작, 그 훨씬 그 이전부터 스스로 계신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오늘 여호와라는 이름의 뜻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또 두 번째 여호와라는 이름의 뜻은 변하지 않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3장 15절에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두 번째 줄 너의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여호와라는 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지금 말씀해 주시죠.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하나님인데 하나님은 400년이 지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생애가 끝나고 400년이 지나고 찾아오셨습니다.
나는 조상의 하나님, 너희의 조상들과 약속했던 그 약속을 지키는 하나님이시다. 세상은 자꾸 변하고 사람은 변하고 약속도 다 잊혀져 가지만 하나님은 조상들과 약속했던 것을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시다. 이것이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말라기 3장 6절에는 좀 더 직접적으로 말씀해 주시죠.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않는다 말씀해 주십니다. 해 위에 계신 하나님이시죠. 전도서에 보시면 우리는 해 아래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햇볕 아래 나만 아는 것이 없더라고요. 굉장히 잘 칠해진 색도 햇볕 아래 오랜 시간이 지나면 다 변색이 되고 맙니다. 원래의 본래의 색을 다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해 아래 있는 것들은 다 변하고 쇠하게 되고 소멸하게 되지만 하나님을 가리켜서 해 위에 존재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변하지 않는 하나님이시다. 한번 밑에 설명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으로 계시하고 있습니다. 변하지 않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의 조상들과 한 언약을 잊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아직도 변함없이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의 이름은 여호와, 어제도 계시고 이제도 계시고 내일도 계셔서 한결같이 변함없이 존재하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여호와는 스스로 누가 만드시거나 고안해낸 그런 작품이 아니라 스스로 영원전부터 계셨던 분이시고, 그리고 두 번째로 여호와는 변하지 않는 하나님이시다. 세 번째는 그 여호와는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출애굽기 3장 7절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애굽에서 노예로 살아가는 그런 시절의 이야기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지금 말씀해 주고 계시는 장면입니다. 동사라고 하죠. 행동을 나타내는 그런 동사들만 찾아보면 위에 그 본문에도 빨간색으로 기록해 놨지만 보고, 듣고, 알고, 하나님의 동작을 나타냅니다. 하나님의 행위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는데 하나님은 보시는 분, 들으시는 분, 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방황과 고통을 보고 계시고 우리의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우리의 좌절과 아픔을 알고 계십니다.
나 홀로 있는 것 같을 때, 외로운 시간에 버려져 있는 것 같이 내 삶이 홀로 어둡고 캄캄한 곳에 내동댕이 쳐 있다고 생각할 때에도 그때도 하나님은 보고 계신 분이었죠. 우리가 하갈의 이야기를 통해서도 살펴봤죠. 엘로이 하나님, 살펴보신 하나님이십니다. 자기를 총애하던 여주인 사라도 자기를 버리고 자기의 신랑이었던 아브라함조차 등을 돌리고 함께 종들이었던 다른 종들조차 가까이 할 수 없었던 바로 그 순간, 아무도 나를 알지 못한다고 생각했던 그 순간에 엘로이 하나님께서 나를 살펴보시는 그 하나님, 하갈과 함께 하셨던 그런 하나님, 그 하나님이, 그 여호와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의 인생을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듣고 계신다고 하죠. 남모르게 흘리는 눈물이 있습니다. 깊은 밤에 벽에 적시는 정말 숨죽여 울고 있는 내 신음소리를 듣고 계시는 분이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말하지 못했지만 내가 가진 내 모든 사정, 누구에게 다 털어놓을 수 없는 내 답답함, 나의 고통을 알고 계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곁에 다가와 말씀하신 하나님, 그분의 이름이 바로 여호와이신 것입니다. 마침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출애굽기 34장 6절에서 7절의 말씀인데, 이 말씀은 제가 여러분에게 꼭 외우실 수 있도록 권면을 드리고 싶습니다. 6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말씀해 주시죠. 스스로 계시고 변하지 않으시는 분이시고 우리의 사정을 보고 듣고 알고 계시며 우리와 함께 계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는 여호와라 여호와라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자비롭고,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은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가 많으시고, 다섯 번째 진실이 많으시고, 여섯 번째 인자를 베푸시어 주시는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해 주시는 그런 분. 모두 6개의 하나님의 그 속성, 하나님의 성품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시되고 있습니다. 자비로우신 여호와 하나님, 은혜로우신 여호와 하나님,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인자가 많으신 여호와 하나님, 진실이 많으신 여호와 하나님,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너무 좋은 하나님이시죠. 사람은 나에게 잘못한 것을 용서하기가 너무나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떤 목사님이 제게 그런 이야기를 하신 적이 있습니다. 사람은 참 용서하기 어렵다. 사람이 더 무섭더라. 사람은 용서를 안 해주더라. 그런데 하나님은 내가 잘못했을 때 용서를 구하면 하나님은 용서해 주시는 분이시더라. 그렇게 이야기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하나님은 너무나 자비로우시고 은혜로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와 진실이 많으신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죄, 악, 과실을 용서해 주시는 그런 참 긍휼이 많으신 너무나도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인자를 베푸시는데 천대까지 베푼다. 일대가 우리가 한 세대라고 말하죠. 천대면 셀 수 없는 시간이죠. 무궁무진하죠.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이제 죄를 지어서 그 죄가 하나님 앞에 용서받지 못하게 되는 그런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데 자손 3, 4대까지 보응한다. 이 말씀은 그 한 세대가 3대 가족이 있고 4대까지 살아가는 가족이 있습니다. 할아버지, 아버지, 그 자식 하면 3대고 또는 뭐 증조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버지, 자식 하면 또 4대가 되죠. 이 당시에는 이제 한 가정이 하나님께 대해서 잘못된 신앙을 가지고 악한 길을 걸어가면 할아버지가 걸어가면 아버지, 자식, 그 손자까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른 사람에게 다른 영향을 미치지 못하도록 그 3, 4대 한 가족의 심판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잘못 해석하면, 지난 주일에도 말씀을 나눴지만 가계에 흐르는 저주를 끊으라. 일대에 하나님의 저주가 있으면 아버지 대에서 자식 대 계속 이렇게 가계의 저주가 흐른다고 하는데, 이런 말씀을 가지고 하는데 그것은 잘못된 표현이고요. 그것은 정확한 것이 아니고 가계에 흐르는 저주를 끊으라라고 하는 것은 성경적인 사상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아버지에까지 죄악으로 가득 찼다 할지라도 내가 나 한 사람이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나고 용서를 구하면 십자가의 보혈로 인해서 나는 깨끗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또 오늘 자손 3, 4대다. 이것은 한 가족이 그때 대가족을 이루며 살아가기 때문에 하나님을 버린 가족, 하나님에 대한 여호와 신앙을 버리고 바알과 또 다른 아스다롯이라고 하는 그런 뭐 우상을 따른다든지 할 때 그 가정을 벌하시는 내용을 갖고 있습니다. 자, 오늘 좀 장황하게 말씀드렸지만 이 3, 4대 한 가족을 멸하실 때는, 심판하실 때는 한 가족을 멸하시고 심판하시지만 은혜를 베푸실 때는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인자와 진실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때는 3, 4대가 아니라 천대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끝이 없죠. 내 자식의 그 자식의 자식, 오래 살아도 4대면 120년이죠. 그런데 4대가 아니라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참 좋으신 분이십니다. 내 가정이 힘들고 어렵고 과연 우리 가정에 희망이 있는가? 우리 가정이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이런 시간 속에서 이렇게 그냥 혹시 주저앉는 것은 아닌가? 내 자녀의 길이 어둡게 보이고 참 미래를, 희망을 이야기할 수 없는, 미래를 감히 말할 수 없는 너무나 무거운 그런 현실, 암울한 현실이라 할지라도 여호와 하나님이 계십니다. 사람이 만든 그런 존재가 아니라 스스로 계셨던 그 여호와 하나님, 영원히 변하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사정을 보고 계시고 듣고 계시고 알고 계신 그 하나님, 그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붙들어 주십니다. 천대까지 우리 가정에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나는 자비롭고 나는 은혜롭고 나는 노하기를 더디하고 나는 인자가 많고 진실이 많고 너희의 죄와 악과 과실, 악과 과실과 죄를 내가 용서해 줄 거다. 나는 인자를 천대까지 베푼다. 그래서 인자라는 말은 사랑, 긍휼 이런 의미로 해석되는 그런 단어입니다. 너무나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정에 찾아오셔서 긍휼로 내 삶을 보호해 주시고 나를 안아주시고 내 자녀를 품어주시고 내가 여호와 하나님을 붙들고 있는 한 내 평생 내가 이 세상을 떠나더라도 그 이후의 시간까지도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그 이름 여호와라고 하는 그 이름을 오늘도 붙들고 여러분의 가정에 문제가 있다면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기도하십시오. 자녀의 문제를 내어놓고 기도하고 경제적으로 너무나 힘든 그런 시간이라 할지라도 여호와 그 이름을 붙들고 오늘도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인자와 진실이 많으시고 자비로우시고 긍휼이 많으시고 천대까지 인자를 베풀어 주시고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해 주신 하나님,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신다고 나는 여호와라 여호와라 말씀해 주신 하나님, 스스로 존재하시며 변함없이 우리의 인생을 붙드시고 우리의 삶의 현실을 보고 알고 듣고 계신 하나님, 아무리 어둡고 아무리 눈물 나고 아무리 절망스럽다 할지라도 포기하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 말 들으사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어제보다 오늘이, 오늘보다 내일이 더 좋은 것임을 믿고 여호와 하나님 붙들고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보좌
이 세상에서 주눅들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꿇어 엎드려
좋은 기회를 놓쳤다고 한탄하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더 좋은 길이 우리 가운데 예비되어 있음을 믿습니다.
자복하고 회개하니
하나님의 시간에 우연이 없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 가운데 더 좋고 더 복된 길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믿음 주소서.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살아가는 각 가정들을 하나님 기억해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내 말 들으사
그 가정에 찾아가 만나 주시옵소서. 그 가정의 눈물을 닦아 주시옵소서. 그 가정의 어둠이 물러가게 해 주시옵소서. 그 가정의 눈물이 마르게 해 주시옵소서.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그 가정의 청춘이 울려 퍼지게 해 주시옵소서. 그 가정의 웃음소리가 넘쳐나게 해 주시옵소서. 그 가정에 하나님 주시는 축복으로 가득하게 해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야.
주여, 주여,
나는 변함없이 너희와 함께하는 하나님이라고 보시고 아시고 들으시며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여호와이신 줄 믿습니다.
내 말 들으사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하나님 붙들고 오늘도 승리하는 우리 모든 가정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함께해 주시옵소서. 나는 여호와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나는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가 많고 진실이 많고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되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고 말씀해 주신 여호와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이름을 붙들고 오늘도 나아갑니다.
가정들마다 어렵고 자녀들의 문제가 내 마음을 짓누르고 또 내 앞에 닥쳐진 문제가 너무나 커서 절망하고 포기하게 되는 환경 속에서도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잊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인자를 가히 상상할 수 없는 천대까지 베풀어 주신다고 말씀해 주신 하나님, 우리의 가정 속에 하나님의 인자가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심이 천대까지 흐르게 하시는 것임을 오늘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붙드시는 가정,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가정으로 오늘도 우리의 삶이 기쁨을 노래하게 해 주시옵소서. 어두운 가정에 빛이 되어 주시고 한숨과 한탄이 있는 가정에 기쁨으로 하나님 그 가정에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마음의 염려가 사라지게 하시고 간증 있는 가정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고 우리의 자녀의 앞길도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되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심으로 그 가정에 그 사랑하는 자녀들의 삶 속에 놀라운 기적의 일들이 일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나는 스스로 있다고 말씀해 주시고 나는 변함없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해 주시고 지금도 우리의 사정을 보고 듣고 알고 계신다고 말씀해 주신 여호와 이시오니 오늘 내 삶의 모든 일들을 여호와 하나님 앞에 아뢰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한 주간도 여러분 승리하십시오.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그 이름 붙들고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한 주간 내 삶을 빛으로 인도하시고 광명으로 내 삶을 인도해 가시는 기쁨으로 내 삶을 감사함으로 채워주실 여호와 하나님 의지하고 한 주간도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 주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 복된 예수 내 귀에 박았도다. 예수 복된 예수 내 맘에 계신 그 이름 예수 복된 예수 내 눈에 눈물 씻기는 예수 복된 예수.
아 귀하다 그 이름 갈보리산의 어린 양 귀한 생명 버리셨네. 예수 복된 예수. 주 예배하신 하늘집 예수 복된 예수 날 구원하신 그 이름 예수 복된 예수 아 귀하다 그 이름 갈보리산의 어린 양 귀한 생명 버리셨네. 예수 복된 예수 아 귀하다 그 이름 갈보리산의 어린 양 귀한 생명 버리셨네. 예수 복된 예수.